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 혐의로 기소된 박경귀 아산시장에게 1심에서 당선 무효형인 벌금 1,500만 원이 선고됐습니다. 지역에서 자치단체장이 당선 무효형을 받은 건 이번이 처음인데 재판부는 미필적 고의를 인정했고 박 시장은 즉각 항소의 뜻을 밝혔습니다. 김광현 기자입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박경귀 아산시장이 1심에서 벌금 1,500만 원을 받았습니다. 앞서 검찰은 벌금 800만 원을 구형했습니다. 재판부는 성명서에 담긴 내용이 허위라고 판단했고 허위사실 공표에 대한 피고인의 미필적 고의도 인정했습니다. 박 시장은 지난해 지방선거를 엿새 앞두고 상대 후보인 오세현 전 시장의 부동산 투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오 후보 측이 LH 사태가 터지자 허위로 부동산을 매각해 재산을 은닉했다며 건물을 매수한 사람이 오 후보 배우자와 성이 같고 소유권 이전 등기가 이뤄진 날 부동산이 관리 신탁된 것이 비상식적이라는 점을 근거로 들었습니다. 하지만 재판부는 주장의 근거가 사실과 다르고 부동산 거래도 정상으로 보인다며 성명서의 내용이 허위라고 판단했습니다. 또 피고인이 의혹에 대한 진위 확인 등을 하지 않은 점으로 볼 때 허위사실 공표에 대한 비방의 목적이 있었다고 봤습니다. 선고 공판 직후 박 시장은 항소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 걱정하실 텐데요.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재판부에서 오늘 선고한 내용은 결정적인 증거에 의한 것이 아니라 상당 부분 추단에 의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100만 원 이상의 벌금형이 확정되면 당선이 무효가 되는데 2심과 3심은 각각 3개월 안에 결론을 내야 합니다.
증거에 의한 합리적인 재판을 기대합니다. 항소심에서
MBC 뉴스 김광현입니다.